이번에 부채 한도를 또 굉장히 크게 늘리긴 힘들 것 같아요. 이미 포지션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죄송할 수도 있지만 내년 초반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거기에 다 이제 쏠려서 자산시장도 다 거기에 베팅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는 좀 정중동이 저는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매크로 이슈 아까 말씀하셔서 제가 이제 궁금한 거 추가적으로 질문 드려보겠는데, 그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 규모 부채 한도 협상, 이거는 좀 약간 시장에서는 리스크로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네.
이게 이제 어떤 부분이 리스크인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그거죠. 그러니까 리스크는 딱 하나입니다. 오바마 때, 오바마 시절에 부채 한도를 갖다가 실제로 계속, 그러니까 거의 팔 년 동안 늘리면서 얼마를 이제 부채를 늘렸냐면요. 십조 달러를 늘렸습니다.
음.
그 전만 해도 한 자리 숫자였어요. 오바마 전만 하더라도 거의 팔 조, 구조 달러 요 정도 수준이었어요.
어.
근데 그걸 갖다가 확 늘려놨고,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트럼프 오면서 트럼프 시대 때 얼마 늘렸냐면은 사실 거의 칠, 팔조 달러 늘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약간 미국은 어떤 형국이냐면 자기 정권이 됐을 때, 자기 정부가 됐을 때 부채 한도를 확 늘려놔가지고 그 돈 가지고 정책 실행할 거 시행하고, 거기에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많이 했죠. 세제 혜택, 엠앤에이 혜택, 그 다음에 기업들한테 투자 혹은 이제 연구 알앤디에 대한 또 베네핏으로 세제 혜택을 또 주고 뭐 이러면서, 그러면서 세율이 오히려 높았다가 세율이 되게 많이 떨어졌는데, 그 세율이 이제 떨어지니까 떨어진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유효세율 자체가 너무 낮아져 버리니까 거의 이제 십 퍼센트대로 거의 낮아져 버리니까 그런 상태로 이제 오히려 세금은 걷어들이지만 다시 이제 공제를 해주거나 이제 베네핏을 주니까 십 퍼센트대보다 더 낮아지는 형국이 나타나고, 그러면서 법인세로 걷어들인 재정 예산 자체가 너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부채를 찍어가지고 기업은 성장을 하는데 국가의 부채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형국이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기업들도 계속적으로 부채를 갖다가 이제 어, 결국 회사채인데 발행을 하면서 계속 늘려온 것이고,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 이천십일 년도에 미국의 국채에 대한 신용등급 강등, 전망 강, 강등이 한번 되면서 그때 이제 금리가 단기간에 어, 거의 삼, 사 퍼센트인가 급등을 했던 적이 있었죠.
음. 아, 그때. 음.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는 이 부채한도 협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결론적으로 결국에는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협상을 원활히 해서 부채 한도를 늘려줘서 경기를 어느 정도 버티게 하는 그 예산 측면에서 불이익을 주면 안 된다. 그 만약에 그 협상에서 반대를 해가지고 만약에 약간이라도 그 폐쇄, 정부 폐쇄 기간이 길어지거나 그로 인해서 뭐냐, 어, 신용등급 자체에 악영향을 주면 그 행위를 한 당사자는 완전히 미국에서 <laughs> 굉장히 큰 비난을 받기 때문에 벗어나지 힘들기 때문에 협상은 해야 된다는 컨센서스는 맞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어, 양분이 돼 있죠. 민주당, 공화당이 양분이 돼 있는 상태에서 약간 좀 음, 바이든은 남은 이제 앞으로의 이천이십사 년 대선까지 뭔가 좀 드라이브를 걸어줘야 돼요. 사실 최근에 제가 현지인 분들하고 인터뷰를 몇 번 해봐도 바이든의 이 정책 중에서 바이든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우크라이나 지원, 딱 이게 먼저 나오더라고요, 키워드가.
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동안에 이십일, 이십이 하면서 지나오면서 친환경 정책을 했는데 특별히 뭐가 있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음.
친환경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막 뭐 이제 태양광도 얘기했고 막 여러 가지 되게 많이 얘기했는데 사실 뭐 전기차에 대해서도 뭐, 뭐 보조금 얘기하고 뭐 되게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도 어 미국 내에서 테슬라 자체는 전기차 중에서 브랜드 가치도 있지만 좀 비싼 차에 속해서 구매하고 싶어도 손쉽게 구매하기는 힘든, 그래도 어느 정도 연봉이나 소득이 돼야 되는 분들만 구입, 구입을 하는 차량으로 이제 인식이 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친환경 쪽에서 정책적으로 실제 국민들이 느끼, 느끼기에 편리함, 편의성에 대해서 뭔가 확연하게 효과를 보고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부채 한도를 좀 더 늘려야 될 필요가 있고 그걸 통해서 재정으로 좀 경기가 추락하는 걸 막아야 된다. 근데 핵심은 뭐냐면 공화당이 어찌됐든 이럴 때 또 한번 이제 목소리를 높여야 되니까 또 딴지를 걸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예, 예, 예.
아, 협상, 한도 협상 안 된다. 음.
한도 협상을 하는데 해주는 건 해준다.
음.
근데 세 가지죠. 첫 번째, 지출을 좀 줄여라.
아.
지출을 항목을 줄여야 되는데 지출 항목 중에서 특히나 이제 핵심이 되는 게 우크라이나 지원을 이렇게 무분별하게 하지 말아라.
음.
사실 그 부분이 일리가 있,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 긴급 권한으로 이제 사인만 하면 넘어가는데 그 돈이 어디로 쓰여지는지 아직 사실 감시 기구가 없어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예전에 전쟁 일어나면 항상 그게 이란 이라크 전쟁 때도 계속 지원하다가 항상 그 감시 기구가 만들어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그런 차원에서 이제 지원은 해주되 이게 뭔가 좀 어떤 규약에 맞춰서 하고 감독 기구가 좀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런 이슈가 있고, 세 번째는 지출을 할 때도 이게 이제 인플레를 갖다가 유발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조정을 해야 할 필요가 있고 이거에 대한 해석이 좀 필요하다.
음.
이러면서 이제 한도를 그들의 기준에서 맞춰서 우리가 제시하는 기준에 부합하면 우리가 해주겠다, 뭐 이런 식인데, 이제 민주당은 뭐 별 반응도 없죠. 왜냐면은 이게 사십일 조 사항의 헌법에 나와 있긴 한데 이거를 사실 우회적으로 한도를 늘리려면 얼마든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헌법을 갖다가 수정하는 거는 뭐 쉬, 쉬운 일은 아니지만 헌법 조항을 약간 이제 바꾸면 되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영구채 발행하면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부채가 원래 잡히는 게 뭐냐면은 원금 쪽이 잡히거든요. 부채 한도에서는. 그러면은 영구채는 뭐냐면은 만기가 없는 거예요. 만기가 평생인 거예요. 평생인 거면은 그럼 만기가 없으니까 그 부채에 안 들어가겠죠.
어.
그럼 부채 한도가 안 늘어나는데 채권 발행은 해서 돈은 가져왔고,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 이자만 내주면 됩니다.
음. 아.
그거를 누가 사주냐? 또 Fed한테 사주라고 할, 할 수는 있어요.
아.
물론 지금 이제 큐티를 하고 있으니까 당장은 그게 이제 쉽지는 않겠지만, 어, 우회적인 방법은 여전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시장에서도 그리고 미국 이제 민주당에서도 이걸 갖다가 그렇게 크리티컬하게 보고 있지는 않는다.
그렇죠. 음.
근데 핵심은 뭐냐면 어찌됐든 국민적으로 그리고 공화당 측면에서도 굉장히 그 정확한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부채 한도를 또 굉장히 크게 늘리긴 힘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조 달러 이상을 늘리는 게 보통의 그전 정권이나 대통령들이 했던 행, 행태였는데 이번에 사조 달러 이상 확 증액을 하긴 좀 녹록치 않은 상태다.
음.
그래서 이거를 잘 풀어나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그 아이알에이 인플레 감축법이 있었죠. 그게 사실은 이제 기업들한테 세금을 어느 정도 유효세율을 갖다가 그 옐런이 예전에 이제 그 세율을 높여가지고 이제 기업들한테 세금을 걷어들여서 그걸 투자에 원활하게 쓰겠다라고 했는데 세율을 전체적으로 다 뭐 높이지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부 기업들, 그러니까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 기업들 대상으로 아이알에이 법을 딱 선정을 해가지고 여기에 해당되는 기업들은 세금을 이만큼 더 올리겠다. 그래서 재정을 마련하고 그걸 가지고 결국에는 그 전기차 신재생 쪽에 대한 투자를 하겠다. 이런 이제 포커스거든요. 그래서 이 두 정책이 좀 효율적으로 좀 잘 되는 거를 확인할 때 우리가 진정하게 매크로적으로도 어느 정도 하방이 다져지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부채한도 협상 이게 이제 주기적으로 약간 노이즈가 있었잖아요. 막 정부 폐쇄까지 가기도 했었고, 특히나 이제 뭐 공화당은 이제 뭐 약간 약간 쇼맨십일 수도 있는데 반대한다든지 이제 그런 이슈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시장이 중간중간에 분명히 좀 출렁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특히나 지금처럼 뭔가 마이크로한 요인들, 수급적인 요인으로 막 달려와서 약간 불안불안한 상태에서 이런 부분들이 협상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시각이 나오면은 단기적으로 좀 약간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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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단기적으로 당장의 시장금리가 지금 삼 점 사, 삼 점 오 올라도 지금 미국 십 년이 삼 점 오 정도인데 그게 조금 튀어오를 수는 있겠죠.
음.
근데 기조적으로 오르진 않겠죠. 왜냐하면 한도 협상이 결국엔 된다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약간의 이제 단기적이긴 하나 노이즈는 좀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였습니다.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채권 시장인데요.
네, 예.
이게 사실 되게 애매한 게, 물론 이제 연준에서 data dependency라고 하면서 앞으로 데이터를 보고 뭐 향후 통화 정책은 결정해 나가겠다라고 했지만은, 그럼에도 십이월 에프오엠씨 때 이제 뭐 점도표 찍어놓은 거 보면은 사실 한 오 점 일 퍼센트 정도? 그 정도가 이제 중립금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연준 위원들이 발언한 거라든지 아니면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본다라고 하면 올해 안에 금리는 없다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채권 금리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십 년물 같은 경우에는 미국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뭐 삼 점 오 퍼센트, 거의 한 삼 점 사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약간 좀 에프오엠씨 앞두고 반등하는 흐름이 있는데, 근데 이 년물 같은 경우에도 사 점 일이 퍼센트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연준에서 보고 있는 그 금리 수준과 시장 금리는 너무 좀 괴리가 있다.
네. 네.
즉, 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연말이면 금리 인하할 거라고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인데, 이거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예. 이게 정말 어려운 부분인데, 첫 번째는 아까 수급적인 요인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채권에 대한 수요가 나타나니까 이제 기준금리하고 갭이 생겼다는 거고, 거의 두 번째 포인트에서 제가 좀 수정을 해드릴 게, 미국 Fed는 중립금리를 아직도 이 점 오로 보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최종 그, 예, 예, 그쵸.
중립금리, 중립금리를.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중립금리는 뭐냐면은 인플레가 더 이상 유발되지 않는 상태에서 자연성장을 하는 수준에 적합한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 점 오다인데, 음.
음.
그게 파월이 말은 그동안 되게 세게 했지만 정책적으로 시행을 갖다 그렇게 세게 안 했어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작년도에 금리를 올리기 시작을 하면서 우리가 틀렸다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면서 인플레가 공급 쪽 쇼크 때문에 인플레가 과격화됐는데, 이 중립금리도 작년 이십이 년 초 기준으로 이십이 년도 하반기가 됐을 때는 중립금리 상향의 조정의 필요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중립금리가 시장에서는 아, 삼 퍼센트 갈까? 한 삼 점 오 갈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그걸 아직도 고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아직도 현재 상황에서 미국에 적정하게 어울리는 금리는 이 점 오다라고 이제 지정을 해놓은 상태고, 그게 고쳐지지 않는 상태에 수급적인 요인까지 붙으니까 결국 그 중앙은행도 다른 이제 중앙은행이죠. Fed가 아닌 다른 중앙은행들도 마찬가지고 연기금 펀드들 이런 입장에서도 계속 이제 채권을 사는 거죠. 미국채를 작년에 비웠던 기간 쪽에서 계속 사면서 이제 손짓을 보내는 겁니다. 손짓을 보내는데 무엇을 보내느냐? 기본적으로 우리 이십일 년도 경험을 했을 때 이십삼 년도, 그 이십일 년도에는 반대로 그랬었어요. 이십삼 년도까지 제로금리다 했는데 이십일 년도부터 같이 금리가 먼저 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갭이 십 년물 기준으로 거의 일 퍼센트 포인트까지 차이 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제 채권을 팔면서 니들이 먼저, 우리가 먼저 행동할 테니까 니들이 따라와 신호를 보냈고, 이번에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먼저 행동할 테니까 니들이 따라와, 니들이 인하를 해. 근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또 한 번 이제 그 시장하고 Fed의 줄다리기, 기싸움이 시작이 된 거죠, 이번에도. 근데 어, 올라갈 때는, 금리가 올라갈 때는 기싸움에서 Fed가 인정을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올라가고 있는데 인정을 안 해버리면 이게 이제 인플레, stag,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기 침체 굉장히 악화되는 그 수순이거든요. 근데 지금도 침체라는 것들 때문에 미국, 그러니까 베팅하는, 그러니까 채권 금리가 더 하락할 것이다 베팅하는 쪽은 어쨌든 점도표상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이제 터미널 레이트 찍고 떨어지는 걸로 받고 거기다 중립금리 이 점 오는 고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어찌됐든 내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계속 베팅을 하는 거고, 금리 인하 쪽에 베팅을 하면서 채권을 계속 사들이는 거고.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파월 의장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된 거죠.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냐면 지금 시점에서는 어느 한쪽 방향성에 쏠림을 만들지 않으면서도 중립적으로 인플레를 결국에 조정을 잘 끝내겠다, 인플레 통제를 잘 끝내겠다는 이번 사이클의 목표에 대해서 분명히 피력을 잘 해야 되는 시점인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이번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죠. 이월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이번에 에프오엠씨에서 성명서상도 그렇고 성명서상의 단어에서도 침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방향성을 전환한다라는 전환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맞아요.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그동안 이제 제한적인 정책이라고 했는데 제한적인 정책에 대해서 좀 약간 늦출 필요가 있다, 이제 약간은 스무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이제 뉘앙스를 했는데 거기까지는 좋은데 거기서 전환이란 단어가 들어가면은 이제 시장이 완전히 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은 또다시 가수요 때문에 물가가 분명히 들썩일 겁니다. 어디가? 인플레, 저기 원자재 쪽은 차치하고서라도 서비스 물가가 다시 들썩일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제를 잘해야 되고, 두 번째는 그 파월 입장에서 코멘트 자체도 시장금리가 침체를 반영해서 인하까지도 반영해서 먼저 떨어지고 있다는 거를 먼저 알고 있고 인정을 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의장 입장에서 통화정책 수장 입장에서 지는 꼴이 돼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잘 해나갈 것이다 라는 전제에서 본다면은 저는 여전히 뭐 시장에서는 지금 뭐 이미 포지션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죄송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게 이십사 년도가 적정하다.
음.
물론 이십사 년 상반기냐 하반기냐 봤을 때는 뭐 상반기 좀, 좀 가까워질수록 좀 더 오히려 빠른 시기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제 올 연말부터 다시 인하를 기조로 확 바뀌는 그런 패턴은 아닐 것 같다. 이게 그러니까 결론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점도표상에서 이십사 년도에 금리 인하를 어쨌든 기조적으로 해서 장기 롱런으로 봤을 때 이 점 오까지 가는 거를 점도표에 너무 빨리 오픈을 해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뭐 내년에 하나, 올 연말에 하나, 큰 차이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미리 다 베팅을 하고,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이제 제가 보는 앞으로의 그림은 뭐냐, 단기적으로 아까 부채한도 협상도 있고 노이즈가 있어서 잠깐 올라갈 수 있는데 그렇다고 또 여기서 삼 점 오, 삼 점 사에서 그렇게 빨리 내려가기도 힘든 구간이 돼버렸어요.
음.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 미국채 십 년물만 보시잖아요. 독일 분트 십 년물을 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변동이 어마어마해요.
음.
그러니까 이 점 오 작년 하반기쯤에 이 점 오 갔다가 그게 올 초까지 어디까지 깨졌냐면 일 점 구까지 깨졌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이씨비 기준금리 이 점 오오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그들은 이제 앞으로 일 퍼센트 포인트 이상 더 올릴 수 있다. 왜냐면 물가 자체가 미국하고는 갭이 너무 크고 아직도 구 퍼센트대거든요. 근데 그들도 이 퍼센트를 이제 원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제, 어, 시장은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남유럽 재정 위기도 있고 이 유럽은 워낙에 체력이 약, 약하기 때문에 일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린다고 했지만 못 올릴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정도면은 채권이 제일 싸니까 무조건 사야 되라는 논리로 이 점 오 갔던 게 일 점 구까지 빠르게 왔는데 다시 리바운드가 최근에는 이 점 이, 이 점 삼까지 오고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형국이냐면 스토리는 살아있고 채권 시장에서의 기대감은 계속 살아있고 연준 의장 입장에서 그리고 그 인플레를 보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건 과도하다. 이게 이제 계속 마찰이 일어, 일어나면서 이제는 적정선, 그러니까 위 아래로 보면은 좀 바운드를 좀 넓게 보면은 십 년물은 위에 상단 사, 그러니까 삼 점 구팔 정도 되겠죠.
음.
그 상단, 그 다음에 밑에는 삼 점 사 혹은 조금 더 내리면 삼 점 삼, 여기에서 계속 이제 반복적인 행태로 가고 있다.
네네. 음.
뭐 이런 그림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그 채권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상, 그 Fed가 사실상 그 오 점 일 퍼센트로 올해 쭉 간다라고 했는데 지금 그렇게 가지 않고 연말 정도면 내릴 수 있다. 내지는 또 내년에 뭐 아시다시피 어차피 내년에 내릴 거 뭐 사실 올해 말에 내리는 건 큰 차이가 없다. 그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하면서 금리가 좀 낮아진 측면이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약간 연준 입장에서 특히 파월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사십 년 만에 찾아온 약간 끈적끈적한 인플레이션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약간 좀 강하게 나가더라도 인플레이션을 잡는 게 약간 급선무다.
네.
어차피 고용시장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도 안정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약간 시장에서 우려하는 측면은 뭐냐면은 어, 시장이 이렇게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자산시장이 다시 막 상승을 하면은 인플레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시장의 기대 찬물을 좀 끼얹을 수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제가 여기서는 엠엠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기싸움인데 이 기싸움이 지금 이제 결국에는 미국의 금융기관하고 Fed하고의 기싸움인데 이게 지금 사실 무시 못하는 기싸움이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 왜 이 말씀드리면 엠엠티가 우리가 기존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 엠엠티 정책, 그러니까 현대 화폐 이론이라고 해서 이 현대 화폐 이론은 뭐냐면 정부가 재정 지출을 해서 산업 쪽에 계속 투자를 하면서 실물을 살리는데 거기에 있어서 보조적으로 백업을 하면서 채권을 사줄 수 있는 중앙은행의 그 역할 자체가 그게 케인지안적으로 봤을 때도 합리적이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해서 경제가 살아나면 법인세를 인상을 해서 결국에는 재정과 예산이 다시 확보가 되기 때문에 재정 건전화와 경제를 좋아, 좋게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게 취지는 그랬는데 행태는 그렇게 안 됐습니다.
음.
어떻게 됐냐면요. 그 행태가 어떻게 됐냐면 결국에 그 돈들이 재정으로서 풀려야 되고 산업에 들어가야 되는 돈들이 금융기관 쪽에 다 들어가게 됐고, 상업은행들이, 미국의 상업은행들이 핵심적으로 돈을 갖다가 굉장히 자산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됐는데, 예전에 우리 그 글래스 스티걸 Act 기억나십니까?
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금융기관에 돈이 너무 많아서 서브프라임이 발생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상업은행과 투자은행의 권역 분리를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상업은행에서 쌓여있는 머니, 쉽게 말하면 돈들이 투자은행으로 가서 이 투자은행의 돈들 가지고서 자산시장만 버블을 일으키는 거는 막아야 된다.
음.
이미 서브프라임 때도 이런 행태가 나타났기 때문에 투자은행으로 돈이 흘러가서 자산시장을 갖다가 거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상품을 갖다가 굉장히 버블을 만드는 데 그 주요 포인트가 됐기 때문에 그걸 막아야 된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고, 그 정책을 어느 정도 시행을 하다가 그 시행하다가 그 이후에 그 흐지부지 또 해소가 돼 버렸어요.
음. 네네. 음.
그러니까 그걸 어느 정도 풀어줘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는 게, 지금 상업은행들이 돈이 상당히 많습니다. 미국의 상업은행들이.
음.
지준율 인상을 굉장히 세게 해가지고 예전 같았으면은 지준율 인상을 통해서 상업은행의 자금 자체도 굉장히 많이 빨아들여, 아이들 머니도 굉장히 많이 빨아들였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거의 그게 어디서 입증이 되냐, 상업은행의 그 민간 대출 증가율 자체가 올해 일월 기준으로, 첫째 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전년비 십삼 퍼센트 증가를 합니다.
음.
형태로 보면은 작년도 초반에 이조 구천억 달러 정도 상업은행 총 대출이 나갔던 금액이 이조 사천억까지 빠졌다가 지금 이조 칠천, 팔천까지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어.
V자 리바운드가 나오고 있어요.
네네.
근데 여기서 물론 이제 세부 항목을 제가 다 뜯어볼 수가 없어서 데이터가 그 부분은 공개가 안 되는데, 이 자금들이 더 어디로 갔을 것이냐, 분명히 투자은행으로 흘러가서 채권시장 구매 자금으로 굉장히 많이 쓰였을 것이다.
음.
그래서 그런 시, 그런 기점에서 보면은 이제 이걸 명확하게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그거죠. Fed는 아직 연말까지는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 퍼센트 언더로 가고, 거기서 이 퍼센트 언더로 간 다음에 끝이 아닙니다. 원래 중앙은행 정책으로 본다면 이 퍼센트 간 상태에서 이게 또다시 예전에 폴 볼커 이전 시점처럼 삼, 사 퍼센트까지 또 리바운드가 나오는지를 최소 삼 개월, 육 개월 이상 확인을 한 다음에 안 되면 이제 인하로 가는 게 맞고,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바라보는 기-, 기준 시점으로 본다면 내년 초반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음.
그리고 상반기 중에 침체가 너무 이제 가속화되면 인하를 좀 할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선언은 Fed가 그렇게 해놓고 통로는 이제 패스, 통화정책의 패스는 그렇게 가야 되는데, 이 엠엠티로 금융기관 쪽 그리고 채권시장의 자금 여력을 갖다 너무 부풀려 놓은 상태에서 그걸 다 못 걷어들였기 때문에 거기서 금리 인하를 먼저 배팅하고 계속 결국은 할 거야. 이렇게 이제 기싸움이 있는데, 이 기싸움은 Fed가 자초한 기싸움인 거죠.
음.
실제로 그 예전에 했던 엠엠티가 제대로 됐었으면은 이렇게까지는 버블이 안 만들어졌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 정부, 어, 세제 인상 해가지고 기업들한테 이제 법인세를 어느 정도 걷어들이겠다 했는데, 아이알에이에서 발표를 했는데, 그 이미 사실은 작년도에 됐었어야 되는 일이에요.
음.
그리고 그대, 그네들의 스케줄대로 하면은 작년도부터 어느 정도 이제 적자 재정 규모가 확 줄어들면서 이제 법인세를 갖다가 우리가 흡수를 하는, 그러니까 인상을 하면서 세금으로 이제 걷어들이는 그런 계획이 짜져 있었는데 그게 이제 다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엠엠티도 안 돼, 세제 인상도 제대로 안 돼.
음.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이제 바이든 정부와 Fed 입장에서는 약점이 노출된 겁니다. 뭐가 노출됐냐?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 당신들 지금 입장에서 경기 추락하는 거 굉장히 겁나는데 그 겁나는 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쓸 수단이 없기 때문에 돈 계속 말했던 것만큼 못 걷어들이고 있잖아. 이게 이제 힌트가 이미 나간 거고, 두 번째는 힌트에서 그렇게 생각했는데 Fed의 실질적으로 그 내년도에 그 점도표를 보니까 내년도부터 인하하네?
음.
아, 그러면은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나 재정에서도 뚜렷한 이제 묘책이 없으니까 결국은 Fed 이용해가지고 결국엔 또 다시 경기 부양하려고 하네. 거기에 다 이제 쏠려서 자산시장도 다 거기에 베팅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는 좀 정중동이 저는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번에 뭐 크래쉬가 갑자기 오고 이럴 것 같지는 않은데, 올해는 이제 내년 초까지는 기준금리는 어느 정도 올려놓고 나서 터미널 레이트 뭐 오 점 이가 됐든 오가 됐든 어느 정도 올려놓고 나서 상당 기간 좀 멈춰 있을 가능성이 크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약간 지금은 시장이 희망회로를 좀 상당히 빨리 올- 돌리고 있는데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뭐 그러니까 굳이 그렇다고 해서 뭐 일부에서 이런 의견이 있으십니다.
음.
여기서 저도 크래쉬를 크게 보진 않기 때문에 뭐 지금 위험자산이나 뭐 원자재 투자도 마찬가지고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좀 수익을 보셨다는 분들이 굳이 여기서 막 적극적으로 막 매도 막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아, 나만 대세 상승에 어느 정도 <laughs> 좀 벗어난 거 아니야? 소외감 때문에 굳이 막 위험하게 따라갈 필요도 없는 구간이 됐다, 이런 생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약간 올해 말까지는 어느 정도 그렇다고 해서 막 추세적으로 상승장으로 갈 수 있는 환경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난 크러쉬가 발생할, 그건 가봐야지 알긴, 알긴 하겠지만 현재 매크로 상황에서는 알 수는 없는 거니까 어느 정도 약간 좀 박스권을 생각하면서 좀 그렇게 플레이를 할 필요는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박사님 나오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뭐 지금 전반적으로 골디락스라는 키워드가 가장 좀 시장의 화두인 것 같은데 그러면서 주식시장도 어느 정도 좀 달려왔는데 근데 사실 큰 매크로 환경을 보면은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추세적으로 상승장으로 갈 만한 뭐 경기 부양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금리 인하라든지 이런 상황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또 약간 좀 마음을 좀 냉정하게 찾고 적당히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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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그런 또 이슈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신익 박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